원, 2, 쓰리, 포, 파이, 8, 1, 2 다시, 원, 2, 쓰리, 포, 파이, 8, 1, 2 천천히 설명하면, 모아서 머리 위에서 손등이 붙여졌을 때, 오른손이 위에서, 오른쪽으로, 더 이상 가지 못할 때, 바깥쪽, 오른손이 위에 있을 때, 오른쪽, 더 이상 가지 못할 때, 바깥쪽에서 돌려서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면, 왼쪽, 왼손이 위에 있으니까, 왼쪽, 더 이상 가지 못할 때, 손을 안쪽으로 돌려요. 그럼 손등이 마주보고, 오른손이 위에 있으니까 오른쪽. 더 이상 가지 못할 때, 바깥쪽으로 돌려요. 그러면 손바닥이 마주보니까 또 왼쪽. 무한반복. 오른쪽에서, 오른쪽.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돌리면 손바닥 마주보면 왼손이니까 왼쪽. 오른손, 오른쪽 안쪽. 왼손, 왼쪽 안쪽. 오른쪽. 왼쪽 안에서 돌리고 오른쪽 바깥에서 돌려서 왼쪽 오른쪽 바깥에서 돌려서 왼쪽 안에서 돌려서 오른쪽 바깥으로 돌려서 왼쪽 안에서 돌려서 오른쪽 바깥으로 돌려서 손바닥 서로 마주 보면 왼쪽 동그랗게 예쁘게 손끝 이렇게 five six seven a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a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a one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eight one two three four oh five six seven eight eight, 1, 2, 3, 4, 5, 6, 7, 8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